최애를 넣어요. 버터샵 포카 인형. 요즘 유행이라는 포카 인형인데요. 손에 달린 하트가 최애에 대한 마음을 나타내는 것 같아서 버터샵 인형들로 샀습니다. 꼬리 귀엽네요. 버터샵의 버터 패밀리라는 캐릭터 친구들 중에서 토끼랑 고양이를 좋아해서 둘 다 구매했는데요. 원하는 포카를 넣어서 항상 곁에 지닐 수 있겠네요. 토끼야, 이걸 넣어보자.
이거 교환님이잖아요. 싫어 싫어. 저는 캐럿이에요.
어쩔 수 없군. 조슈아 주마.
예, 저 때리지 마세요.
아니, 진짜 조슈아.
예, 정말요?
그래, 근데 이건 얻기가 어렵네.
슬리브를 껴서 그래요.
하지만 슬리브는
예, 포기할 수 없지요.
다음은 고양이한테도 조슈아 주마 할 거예요.
토끼한테 들었는데 진짜 조슈아를 주다니요.
오, squishy 같다.
그러다 하자 생기겠어요.
여기서 꿀팁. 최애 닮은 동물로 사서 이렇게 넣어주면 완벽해요. 약간 토끼상인 것 같아서 한이는 토끼로 들어가자. 어, 잠깐만. 스, 슬리브를 안 꼈네. 갸.
가.